오.
어,
<laughs> 오. 손. 그렇지. 손. 손. 손 잡고 놀아요, 이제. 이렇게 자꾸 놀아야지. 장난감 사주지. 짠짠짠, 짠짠짠, 짠짠짠짠, 짠짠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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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짠짠.
만세.
만세! <laughs> 만세! 아이, <laughs> 하지마. 한 번만 해요. 두 번 안 할 거예요. 자, 저는 예뻐요. 저는 착해요. 저는 멋져요. 아! <laughs> 와! <laughs> 자,
1절만 좋아하시는구만.
<laughs>
<laughs>
어떡할 거야? 아이고. <laughs>
드디어 모비를 쳐다봅니다. 이게 따로따로 달아놓으니까 너무 높아서 안 보이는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달아뒀더니 좀 밑으로 달아뒀더니 쳐다보더라고. 지금 한참 놀다가 <laughs> 이제 좀 지겨우신 듯. 우리 회장님 지겨우신 모양입니다. 그려 그려 알았어. 그려 그려. 껴 다시 펴져라. <laughs> 오므라들어라.
발이 어찌 이렇게 쫙 펴지냐?
펴져라.
옥수수 5개가.
해바라기 같네요. 다시 해봐.
괜찮아.
좀 더 해봐.
아이고, 좀 더 해보래, 엄마가. 엄마가 해보라는데 어떡해. 안 할게요? 자, 발 가지고 할게요. 짝짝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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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짝꿍. 이 발이야. 이 발이야, 이게. 알았지? 짝짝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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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짝꿍. 야! 화이팅! <laughs> 화이팅! 화이팅! 팔, 팔. <laughs> 발 했으니까 이제 손도 해볼까? 자, 짝짝꿍. 아, 힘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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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머니 힘들어요? 할머니 힘들어요? <laughs>
본다 본다. 응, 쳐다본다.
귀여워.
<laughs> 집중력은 낮은 편. <laughs> 우연히 눈에 얻어 걸리면 쳐다보고. <laughs> 오, 걸렸어, 걸렸어. 다 놀았어. 힘 줘보세요. 응, 힘줘, 힘줘.
윙크하는 게? 그. <laughs> 어, 잠 깨는 거야, 이제? 잠 깰 거야? 어? 아니야?
확실히 50일 기점으로 눈 뜨는 시간이 약간 이전에는 오전에만 잠깐 눈 뜨고 놀다가 하루 종일 자고 막 이랬잖아.
응, 커졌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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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응, 어, 어.
근데 이제는 확실히 먹놀잠 먹놀잠 이런 느낌이, 그런 루틴이 좀 생긴 느낌이네.
좀 생기는 것 같아? <laughs> 응.
헤헤, 웃어, 웃어, 웃어. 어? 어? 웃어달라고. 왜 웃다 마냐고.
웃어주세요. 응. 잠이 깨, 어, 응.
표정.
뭔 표정이야, 이게? 어메, 설사하나?
그런가 봐. 소리가 물 섞인 소리.
응, 응, 응.
아, 웃었어. 미안해. 넌, 어이구, 숨도 몰아쉬고.
힘들었는데, 그지?
또 화났어? <laughs> 미안해, 미안해. 화났어? 미안해. 뭐야, 왜 끝났어요?
끝났어요?
어리둥절. <laughs>
<laughs> 음.
하품. 박수. 박수 만세. 박수 만세. 박수 만세. 박수 만세. 박수 만세. <laughs> 발박수. 이건 손이야, 손. 손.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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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뭐 뒤집으려고? 뒤집었다, 뒤집었어, 너. <laughs> 뒤집으시겠어요? 뒤집으시겠어요?
하품.
축. 아이고.
<laughs> 할머니 안녕. <laughs> 응? 응? 응?
아이고 짜증나. <laughs>
아이고 짜증나. 빽빽빽빽 신발 사줘야지. <laughs> 어디든지 금방 찾게. 응? 내가 숨바꼭질 해야지. 그치?
손. <laughs> 기분이 좀 좋아지신 것 같아요.
응.
기저귀가 찝찝하셨어요?
네.
어깨가 딱 맞네. 왜 이렇게 뽀얘? 오늘은 좀 뽀얗네? 오늘은 좀 뽀야시네요. <laughs> 손가락을 어떻게 할 줄을 몰라.
듣지 마. 아무것도 듣지 마.
뭐 하는겨?
<laughs>
아! <laughs> 아파. 야!
왜?
내 머리. 내 머리.
<laughs> 머리 저거 다녔어 이게?
이게 눈 됐지.
다 숨으신 것 같아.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콧구멍 동그란 거.
지가 빨기 싫을 때는
아, 이렇게 몇 초 만에 태세 전환이 되신 거예요? 그래, 네가 잡아, 잡아. 눌러, 눌러. 그치, 그치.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일어납시다 이제.
혓바닥 너무 낼름낼름.
밥 먹다니?
으쌰, 으쌰, 으쌰.
어이구, 어이구. 조만간 뒤집을 것 같아. 안산 가면 뒤집어서 오는 거 아니야?
그럴 것 같아. 아. 좋아해. 이거 봐.
되게 잘해.
응.
<laughs> 아이, 신나.
응. 막 잉 거리는 게 아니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난리 나네, 난리 났어.
<laughs> 아이고, 아이고, 놀래.
아이고, 놀랬어.
깜짝, 놀랬죠. 서편지를 끝까지 다 보지는 못했네, 진짜.
아빠 쳐다보네. 아빠 쳐다보네. <laughs> 입에 침으로 흥건해지셨어요.
내일 자는 거 검색하는 거예요?
어디 가세요?
저기네.
너 지금 왜 이렇게 예뻐?
입 좀 봐.
오, 여기서 보니까 턱이 좀 갸름해 보이는걸요?
물이다 물. 아이고 시원해.
아, 좋다. 물이야. 어구, 좋아. 아이고, 좋아. 좋아요.
그냥 내비둬 엄마.
응, 가만히 안정되게 자.
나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좋아. 아이고. 야, 근데 뒤에가
왜?
이게 똑바로 돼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상관없어.
상관없어?
어차피 크니까.
좋으신 모양.
아이고 좋아. 아, 발 뒤로 된 거 봐.
아, 발 뒤로 했어?
뒤로 했었어 방금.
야, 밑에서 봐야겠다.
이거 봐, 이거 봐.
이 허벅지 이거 어떡할 거야? <laughs> 종아리하고.
귀여워.
안녕.
귀여워. 콧구멍 봐.
<laughs> 갔다 오자, 갔다 오자. 갔다 옵시다, 갔다 옵시다. 예수님 찬양, 예수님 찬양, 예수님 찬양합시다.
입에 물고 있던 거 나오네.
<laughs> 할렐루야. <laughs> 응? <laughs> 예수님 찬양합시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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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렐루야.
할렐루야. 예수님 찬양합시다. 아멘.
이렇게 웃고 있어요. <laughs> 아이고, 뚝뚝 흘리네.
<laughs> 오늘하고 안 드셔요. 아이고, 아이고. 응, 자, 드셔봐요. 뭐가 이렇게 좋아서 웃어요? 응?
아가, <laughs> 너무 자는 거 아니야? 아주 근엄하셔요, 아주. 아가, 아가, 아가 숨 쉬는 거지?
<laughs> 일어났네. 까칠하게 일어났네.
일어날 거야.
소리 나는 거네.
<laughs> 얼굴을 한껏 구기고 오셔요.
박수! 박수!
아, 그죠?
사랑해요. 사랑해요. 크크크크크. 크크크크크. 사랑해요. 사랑해요. 예수님 찬양, 예수님 찬양, 예수님 찬양합시다. 아멘. 와! <laughs> 짝짝꿍. 곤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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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곤지. 어떻게 했는데요?
야, 그게 뭐야? 아닌 척하네 이제.
그렇지, 그렇지. 여기 보세요.